예수 그리스도도 믿고 성경도 믿지만 인간을 믿지 않습니다. <laughs> 롱배님이 믿고 있는 예수님은 인간을 가까이 하셨어요. 끔찍한 죄인들을 가까이 하셨어요. 당시에 세리나 창녀나 범죄자들이나 파렴치한들도 가까이 하셨지만요, 아주 위선적이고 외식하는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 뭐 바리새인들, 그 엘리트들도요, 뭐 싸우긴 많이 싸우셨습니다. 그렇지만 같이 식사도 하시고요, 그들에게 말씀을 전해주시고 가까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자기 백성들을 위해서 죽으셨죠. 나는 예수님을 믿지만은 나는 인간을 멀리하겠어 라고 말한다면 예수님이 행하신 것처럼 행하지는 않는 거예요. 건강한 사람이 헬스장에 많을까요? 아니면 병원에 많을까요? 당연히 <laughs> 헬스장에 많겠죠. <laughs> 병원에 다 아픈 사람뿐이잖아요. 교회는 아픈 사람들이 모이는 곳입니다. 교회를 가가지고 아유 뭐 이상한 인간도 많고 외식적인 인간도 많고 그러면요, 그게 힘든 건 이해합니다. 저도 힘들어요. 저도 그 힘듦의 일부겠죠. 하지만 구주께서 그런 사람들을 사랑하시고 구원해 주십니다. 그건 아마 롱배님도 마찬가지일 겁니다.